요번 아동 성범죄자 조두순 거주지로 찾아가서 머리를 찍어내린 이십 대 남성이 화제죠. 그가 내려친 이유는 조두순을 응징하면 자신의 삶에 가치가 있을 것 같다고 말하는데요. 이 남성의 범행 방법은 치밀했습니다. 경찰로 신분을 속이고 현관문을 두드리고 그때 조두순이 나오자마자 망치로 머리를 내려 찍어버렸는데요. 이에 조두순은 인근 병원으로 이송돼서 치료를 받지만 사진을 보면 달랑 반창고 하나 붙이고 잘 걸어 다닙니다. 조두순은 범죄가 극악해서 미움을 받는 게 아니고 아직도 잘못한 게 없다고 우기고 있으니까 대중들의 미움을 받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이런 조두순을 망치로 내려찍은 이십 대 남성은 영웅으로 찬양받고 있는데요. 그래서 요번 사건 댓글들은 똥망치질을 한 줄 알겠다라며 코웃음 치기도 하고 뚝배기를 아예 제대로 깼어야 했다와 용기와 의로움을 박수를 보내며 아예 죽이지 못한 게 아쉽다는 사람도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의 용기와 환호하는 사람들 반면에 옹호하는 사람과 이것을 기회로 여기며 마치 뭐라도 할 듯이 얘기하며 재회하러 간다. 어그로를 끌고 댓글에는 순서에는 규칙이란 게 있다며 뜻이 뭐가 됐든 약속이란 원칙 안 지키는 사람은 피곤하다. 조두순을 보면 막 이성 잃고 화내는 사람 많다지만 조두순보다 더한 사람들도 있는데 왜 그런 사람에겐 침묵하는 거냐며 단지 언론에서 조두순을 보여주니 심심해서 공격하냐라는데 한마디로 다른 범죄자는 왜 신경도 안 쓰고 물타기를 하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걸로 들립니다. 그리고 엄연히 법치 국가인데 법치 국가에서 사적 제재는 큰 잘못이라며 이십 대 남성 행동을 까기도 합니다. 정말 대단하십니다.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